정동원이 엠비엔 우리들의 트로트에서 엠씨와 더불어 예고 영상에 노래 부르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구월에도 행사와 방송 등 종횡무진 스케줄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가장 핫한 스케줄인 바로 엠비엔의 우리들의 트로트 스케줄인데요. 우리들의 트로트는 명절을 사이에 두고 구월 칠일 수요일, 구월 십사일 수요일 이 회에 걸쳐 방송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호흡을 맞춰왔던 장민호 붐과 함께 진행자로 다시 서는 모습을 보게 되어 기대되는 것과 더불어 예고 영상에서 동원의 노래하는 모습을 보니 기대감이 풀로 차오릅니다. 한편 우리들의 트로트는 트로트의 기라성 같은 선배 가수들과 트로트의 신성들도 출연하여 풍성한 빅쇼를 예고하는데요. 동원이 형처럼 따르는 김희재도 출연하여 멋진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라 합니다. 여러모로 기대되는 우리들의 트로트에서의 동원의 활약 기대하며 구월의 많은 스케줄에 지치지 않도록 항상 건강한 동원을 응원합니다.